자, 유형 4번을 보도록 할게요. 자, 365번은 자, 이런 3차 함수 위의 점, 접점이죠. 거기서 접선을 만들었는데 그 접선이 이 곡선하고 다시 만나는 점의 좌표를 구해서 x좌표, y좌표를 빼라 뭐 이런 얘기인 거잖아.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이렇게 3차 곡선을 그렸어 이렇게. 그 다음에 어느 특정한 지점이 하나 생길 거 아니야, 1,2라는. 근데 그 지점에서 접선을 그었더니 그 접선이 다시 또 이 3차 함수와 만났다는 얘기예요. 이 곡선하고. 그거의 교점이 a, b일 때 그 a하고 b를 구해서 빼봐라 뭐 이런 얘기인 거예요. 됐습니까?
네.
예. 근데 뭐 사실 어려울 건 없어요. 왜? 교점을 구하는 건 항상 식을 뭐 하면 되는 거니까. 두 식을 뭐 하면 돼요?
연립.
연립하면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뭐 응용한 문제죠, 이것도. 자, 그럼 시작합니다. 자, 1,2를 가지고 접선을 이제 구하기 위해서 미분을 합니다. 자, 그랬더니 y prime은 뭐가 되고요? 3x제곱에 마이너스 8x가 되죠. 그래서 기울기인 f prime 2를 구해보면은 3 마이너스 8이 돼서 뭐가 됩니까?
네.
마이너스 5가 되죠?
네.
자, 그래서 우리가 접선의 방정식인 y는 마이너스 5 x 마이너스 1 플러스 2 하니까 y는 마이너스 5x, 자, 플러스 5에서 얼마? 플러스 7 이렇게 되지.
네.
자, 이제 여기까지는 접선 구한 거고요. 다시 얘랑 만나는 거 구하려면은 자, 처음에 주어져 있던 저 3차 함수와 그 다음에 이 1차 함수를 뭐 하면 되는 거야?
연립.
연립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기서 얘를 빼게 되면, 연립을 하게 되면 x세제곱에서 마이너스 4x제곱이고, 자, 이거 뺄 거 없으니까 플러스 5x 이렇게 되죠. 그리고 5에서 7 빼니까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2는 0하고 이렇게 되죠.
네.
그 다음에 이거 풀기만 하면 돼요, 여러분들이. 됐나요? 근데 이게 풀기가 어렵지 않아요. 왜 어렵지 않냐면 이미 교점 중에 하나를 알고 있어. 심지어 그게 뭐야? 여기 보니까 뭐예요?
1,0.
1이에요, 1.
네.
그리고 심지어 얘가 접하고 있어. 이게 왜 중요한데요, 선생님? 접하면 여기가 완전 제곱이 된다는 얘기라고 그랬잖아요, 선생님. 기억나요?
네.
하여튼 직선하고 곡선이 접하는 지점에서는 그 식을 연립을 했을 때 그 식 자체가 그 지점에서 완전 제곱이 된다는 걸 의미해요. 그러니까 선생님 말이 아닌지 맞는지 틀린지 한번 확인해 보면 돼요. 조립제법 이제부터 할 거야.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4, 5, 마이너스 1을 이미 이거의 근 중에 하나를 알고 있어. 1이라는 걸, 그지? 그럼 그 1로 몇 번 조립제법 하면 되냐면 두 번 조립제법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완전 제곱이 된다는 거는. 자, 해볼게요. 자, 1 넣으면 어떻게 돼?
1, 1, 마 3, 마이너스 3, 2, 2, 0,
1, 1, 마이너스 3, 2, 2, 0. 어때요? 벌써 하나 확인됐죠? 하나 더 해볼게요. 자, 1, 1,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0. 자, 선생님 말대로 되죠? 그러니까 얘는 반드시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들어갈 거라는 얘기예요, 이렇게.
아,
그럼 나머지 식이 바로 뭐예요?
X 마이너스
예, 그러니까 또 다른 한 근이 뭐예요, 바로?
2.
2예요, 2. 이 a가 2라는 얘기예요.
됐습니까?
네.
예, 이제 2, 얼마인지는 여기다 대입해도 되고 어차피 교점이니까 여기다 대입해도 되고 똑같은 값이 나오겠죠.
네.
여기다 대입합시다. 마이너스 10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3.
이제 그림은 조금 안 맞지만 위치가 좀 안 맞지만 어쨌든 그렇다는 거 알 수 있고요.
네.
자, 두 개 빼라고 그랬으니까 답은 뭐예요? 5가 되겠네요.